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카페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어, 또 다육이를 키우는 매니아 분께서 지, 사업관계로 <laughs> 다육이를 좀 정리한다고 하시네요. 다육이를 정리한다고 하셔, 하셔가지고서는 오늘은 제가 한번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다육이가 지금 창하고 코노 종류가 지금 세 다이가 있습니다. 세 다이가 있는데, 예, 세 다이를 지금 <laughs> 가격 지금 토탈에서 삼백만 원에 지금 예, 나왔는데요. 지금 창이 너무 멋지고 멋진 창들이 너무 많아서 또 이 창이 또 대가이신 <laughs> 선생님께서 오늘 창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 이분께서 지금 <laughs> 이게 삼백만 원에 지금 세 다이를 내놨는데요. 아, 가격이 정말 <laughs> 너무 진짜 싼 가격 아닙니까?
이제
오늘 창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그럴까요?
네.
지금 이제 이걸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요. 전체적으로 대략적인 어, 테이블을 보셨는데 하나하나 간략하게 저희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음, 핑크로즈, 핑크로즈도 지금 환엽에 굉장히 정형화된 폼이죠. 예쁘죠?
네.
예. 레드알리 보시면 색감도 좋고 피멍도 들어와 있고요.
완전, 예.
보시면 뭐 맥라이지, 저 주피터 같은 경우도 굉장히 A급으로 특품만 선별해 놓은 것 같아요. 어, 도로시, 에코 도로시 보이시죠? 예, 멋있죠?
네.
그 뒤에 기비입니다.
어우, 기비도 너무 멋있어요.
예, 기비도 그냥 뭐 기비 여러 가지 형태 중에서도 좋은 기비로 이렇게 찜해 놓은 것 같아요.
땡땡이 기비. 환엽이네요. 네.
여기 보시면 글래머도 보이죠? 오아 글래머.
네.
중국 상인이 찜을 해놨네요.
<laughs> 또 찜을 또 <laughs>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예. 이제 지금 보시면 길벗도 보이고요.
음.
뭐 오아 물건이 일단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 오화께 많죠.
예, 그 다음에 니폰 마리아도 색도 잘 나와요.
어, 굉장히 이뻐요.
슈가 파우더.
네.
그 다음에 요 뒤에도 젤리감이 좀 있고요.
네.
칸타타, 오아 사랑이, 예, 예, 펠리스.
어, 얘는 펠리스라고 하는 아이인데, 어, 굉장히 이쁘죠?
펠리스 요즘 어, 좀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모란동백 보시면 이 피멍도 잘 들어와 있어요.
네. 예, 예. 자구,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
오아, 예, 예, 마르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환엽, 후엽, 프로포즈, 또 기비 또 하나 보이고요.
네.
홍굴, 오아 홍굴도 보이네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원종 클레오가 두, 예,
원조 클레오가 얘가 지금 저기 노블 건가요? 아, 노블, 예, 예.
원래 주성 건데 아마 노블에서 매입한 노블 브랜드로 나온 것 같아요.
아, 노블, 아, 원조 클레오네요.
마릴리노 보이시죠?
네네.
환엽이 특징이고 후엽이 특징인 오화 물건이에요.
어우, 진짜 멋져요. 네.
예. 뭐 달샤벳도 보이고 골드미르, 엘마르스, 오화해, 예.
아, 이분이 이거 사셨을 때 돈 엄청 많이 투자를 하셨는데.
뭐 황금 주피터, 주피터도 예쁘네요.
<laughs> 예.
예. 뭐 흔해 빠진 주피터라 할지라도
아, 이거 달샤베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글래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지금 육중한 뭐 느낌을 주는 아주 멋진 폼입니다.
아, 와. 네.
뭐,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저 작은 걸로 한번 자, 다음 테이블 한번 봐볼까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보면 이분이 어, 사서 이제 오래 키울 요량으로 좋은 아이들로만 선별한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엘마리스 제이 같아요.
예.
그쵸?
예, 예, 이제, 야, 이 중상인이 찜을 해놨네요.
예. 와. 예, 예, 네.
뭐 보니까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저, 저가 봐도 좋아 보이는 것 같고요.
<laughs> 예. 와, 멋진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키우시는 분이시네요.
예. 예. 뭐 원더우먼에서부터 오한 물건이죠. 홍등, 썬키스트도 보이고요.
이쪽이 다 그냥 우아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다음 이쪽으로 한번 봐볼까요? 뭐 골드핑크, 골드핑크도 보이고요.
이쪽은 다 지금 골드라인인데, 와.
어, 콩지파치, 롱언니의 봉황도 있고요.
네.
저기, 저기에도 아까도 롱언니 봉황을 제가 본 것 같은데, 베르베르, 뭐 머큐리, 뭐 여왕 젤리, 여왕인데 아마 젤리감이 있는가 봐요.
네.
황금빛 태양이, 아, 아까 황금빛 태양을, 그렇죠.
아까 저기 일 번 다이에서도 황금빛 태양 하나 봤습니다.
예, 예. 이제 이런 구성품을 가지고 있네요.
예. 예.
보니까 그냥
와, 저기 보시면 또 트리플 클래드라는 아이가 있는데 완전히 환엽성 진짜 끝내줍니다.
아, 트리플레드, 오한 나타샤, 그 다음에 야이님의 레옹도 보이고요.
네. 네.
예, 레옹, 레옹. 뭐 여기 글래머도 좋아 보이네요.
와.
예. 음,
이거 샀을 때는 가격을 굉장히 많이 <laughs> 주고 산 거잖아요. 그쵸?
콜리. 그렇죠.
네.
이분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제가 들은 정보로는 이분이 발품을 팔아서 같은 품종이라도 제일 나은 품종을 아마
네. 네. 어, 이거 핑크레이드 한번 보세요. 핑크레이드 너무 이쁘네요.
기다려서 받은 자구로 알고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 전체적으로 굉장히 폼이 좋아요.
네.
로젯이 좋고, 또 여기
네. 이쪽으로 보시면 또 이 저기 코노, 코노 종류, 리토스 종류도 많이 키우고 계시는데 이쪽으로 한번 와서 보시면 여기 또 저기 우스타, 우스타 또 백화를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이분께서. 근데 우스타 백화가, 아, 이게 가격대가 굉장히 나갔던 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다 백화, 여기는 지금 우스타 적화입니다. 예, 이런 굉장히 이제 귀한 아이들을 많이 지금 기둥이들을 키우고 계시고요. 아, 요쪽에 또 보시면 어, 요 아이는 지금 설녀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 아이가 지금 굉장히 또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 설녀, 토끼 귀처럼 생긴 아이인데, 아, 요거 굉장히 지금 인기가 좋은 아이고요. 이런 좋은 아이들을 지금 요거 보시면 또 밀크맨, 아, 밀크맨도 요것도 지금 굉장히 거한 아이입니다. 밀크맨 요런 아이들 굉장히 좀 좋은 아이들을 지금 많이 키우고 계시는데, 요거 지금 아, 요 밑에도 지금 있습니다. 밑에도 있고요. 예, 밑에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요렇게 또 파종한 분인데, 요거는 지금 우스타 백화입니다. 아, 여기까지 해서 지금, 예, 세 다이를 지금 세 다이를 지금 삼백에 지금 <laughs> 내놓으셨는데, 예, 가격 절충은 안 되고요, 여러분들. 예, 만약에 물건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신다면은 이런 아이는 정말 내가 진짜 한 세 다이 정도는 키우시면은 <laughs> 아주 정말 명품 창들의 집합인 게 되는 거죠. <laughs> 여러분들 제가 상단에 전화번호 올려드릴 테니까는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하셔서, 예, 한번 오셔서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예, 오늘 또 영상 찍는데 도움 주신 우리 또 매니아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고요. 예.
네, 이거 좋은 물건이니까요. 뭐 아무쪼록 판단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